자, 퀵이라고 해서 제가 무슨 열자마자 보형물을 넣고 닫느냐? 그건 아닙니다. 실제로 제가 수술을 할 때 보면 저는 생각보다 이렇게 빨리 하지 않아요. 천천히 느긋하게 하는 거죠. 단 정확한 해부학적인 위치들을 다 알고 박리를 하기 때문에 수술 시간이 빨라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환자를 최우선적으로 생각하는 성형외과 전문의 김한조라고 합니다. 오늘은 어, 달렸던 몇 가지 댓글에 대한 어, 질문사항들에 대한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는데요. 몇 가지 추려서 모아봤습니다. 인스파이라는 보형물이 최근에 나온 것으로 알고 있는데 다른 보형물에 비해서 안정성이 더 확보됐느냐에 대한 질문이 있었습니다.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자면 알러간 인스파이라, 그 다음에 멘토도 있습니다. 멘토에 요즘 하이 플러스 엑스트라인가 하는 보형물이 있습니다. 그 두 가지 보형물은 사실 어떤 거냐, 겉에 껍데기가 백인 보형물이었을 때 기존에 있던 거는 팔십오의 충전율이 있었고, 지금 인스파이라라고 새로 나온 보형물은 충전율이 구십오 퍼센트, 멘토도 구십오인가 백인가 그렇습니다. 정확한 데이터는 제가 없습니다만, 그래서 어쨌든 피막이라는 것도 검증이 돼 있는 피막, 안에 있는 젤도 동일한 젤, 단지 얼마를 넣느냐의 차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충분한 데이터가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단 차이는 뭐냐면, 자, 팔십오짜리 보형물은 충전율이 낮기 때문에 세웠을 때 조금 더 물방울 같은 모양이 나오지만 위에가 꺼지면서 약간의 rippling 현상이 나오는 거죠. 반면에 인스파이라 충전이 높은 보형물은 세웠을 때 물방울 같은 모양이 덜 나오지만 rippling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rippling이라는 차이는 뭐냐면 결국에는 보형물을 어떤 특정 부위에 만졌을 때 조금 더 만져질 수 있는 단점을 가지고 있는 거죠. 또 한 가지는 이게 몸에서 우리가 계속 움직이기 때문에 마찰이 일어나게 되죠. 근데 주름이 졌을 때 마찰이 일어나게 되면 보형물이 파손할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높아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단점을 보완을 하기 위해서 충전율 높은 보형물을 만드는 거고, 인체에 들어갔을 때는 동일한 재질, 동일한 물질이기 때문에 팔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이 팔을 어느 정도 사용을 할 수 있느냐에 대한 질문을 하셨는데요. 우리가 보형물이 들어가는 것은 대흉근이라고 해서 갑바, 왜 남자분들이 이렇게 힘을 주면 근육 움직이죠. 그게 대흉근입니다. 그 대흉근 대부분 밑에 들어가게 되는데, 어, 그 대흉근이 움직이는 범위는 이 범위에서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어깨가 팔꿈치, 쉽게 생각해서 팔꿈치가 내 어깨보다 위로 들어가는 순간에 이 대흉근이 당겨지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인 사무를 할 때 팔 움직임 전혀 문제 없고요.
어, 예를 들어 물건을 들어서 올리는 움직임, 이것은 장애가 있습니다. 기간적으로는 어떻게 맞는 거냐? 사실은 환자분이 느끼는 통증, 붓기 정도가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처음에 보형물 수술하고 나서 내가 통증이 심해지는 범위 내에서만 이동을 하면 되는 거고, 시간 지나면 가동 범위가 넓어지게 되는 거죠. 아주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어떤 특정한 비제이가 퀵에 대해서 좋은 방법이 아니다라는, 어, 질문이 있으셨는데요. 자, 퀵이라고 해서 제가 무슨 열자마자 보형물을 넣고 닫느냐? 그건 아닙니다. 실제로 제가 수술을 할 때 보면 저는 생각보다 이렇게 빨리 하지 않아요. 천천히 느긋하게 하는 거죠. 단 정확한 해부학적인 위치들을 다 알고 박리를 하기 때문에 수술 시간이 빨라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전에도 설명드렸지만 수술 시간이 빨라진다는 것은 내 안에 몸 안에 있는 조직이 공기가 노출되는 시간을 줄여서 염증과 구형구축률의 확률을 낮춘다는 것이죠. 퀵이라고 생각하는 건 단지 이름을 붙인 것이지 진짜 후다닥 수술을 하느냐? 그건 아닙니다. 어, 가슴 수술과 관련된 부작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거에 대한 설명을 다 달라. 자, 이제 미국 에프디에이 사이트 들어가서 가슴과 관련된 부작용들을, 어, 나열을 해보면 한 이십 몇 가지 정도가 됩니다. 그런데 그 부작용의 대부분은 모양과 관련된 부작용입니다. 어떤 거냐면 뭐 윗볼록이 너무 심하다든가, 보형물이 이동을 해서 모양이 안 이쁘다든가, 원래 가지고 있는 밑선 주름이 있는데 그걸 더 내렸을 때 이중주름이 생기든가, 결국에는 그런 부작용들은 의사가 정확히 원인을 알고 파악을 하면 해결할 수 있는 부작용이기 때문에, 어, 그거는 사실 디자인의 문제, 수술의 문제가 되겠고요. 그래서 꼭 집어서 염증과 구형구축이라는 부작용을 제가 설명드렸던 이유는 그 부작용들은 사실 어느 정도 컨트롤할 수 없는 범위가, 어, 넘어서는 거기 때문에 그런 설명을 드렸던 거죠. 대부분은 모양과 관련된 부작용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좀 쉬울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달렸던 댓글에 대한 답변을 몇 가지 드렸는데요. 어, 사실 더 중요한, 어, 댓글에 대한 답변은 아예 한 편으로 만들어서 제작을 할 거고요. 어, 간단한 간단한 답변들은 사실 지금 모아서 했습니다. 어, 여러분께서 참여가 더 많아지시고 더 좋은 댓글들을 많이 작성해 주시면 아마 일주일 단위로 빨리 업데이트를 할 수 있도록, 어, 노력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